기업형 유통업체의 자체 브랜드 PB상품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PB상품은 유통기업의 상표가 부착되고 해당 점포에서만 독점 판매된다는 점에서 모든 점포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조업체 브랜드 상품과는 구별됩니다. 최근 국내 PB시장의 규모를 살펴보면 2008년 3.6조 원에서 2013년 9.3조 원으로 경기 침체 속에서도 5년 만에 2.5배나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소매시장에서 PB상품이 출현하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요? 최근 소비자들이 기업형 유통업체를 통해 상품을 구매하는 비중이 늘어나면서 유통시장에서 이들의 영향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유통기업은 제조기업의 생산 영역에 개입할 수 있었고 그 결과 PB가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유통업체 간의 가격 경쟁이 치열해져 수익성이 낮아지자 유통기업은 제품 차별화를 통해 안정적인 유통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을 추구했는데 PB가 바로 그 해법이었습니다. 이러한 PB 판매 확대 전략으로 유통업체의 이익은 실제로 증가하였을까요? 실증 분석 결과 유통점포의 PB 매출 비중이 1%포인트 상승하면 해당 점포의 매출액이 평균 2,230만 원 증가하고 유통이익은 270에서 900만 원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PB 확대라는 유통기업의 전략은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PB를 생산하고 납품하는 제조업체들의 상황은 어떨까요? 분석 결과 소상공인을 제외한 모든 기업군에서 PB 매출 비중의 증가로 제조업체의 매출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PB 출시로 자사 NB의 매출이 감소한 것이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한편 소상공인의 매출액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NB 매출이 감소하는 효과보다 PB 납품으로 판로를 확보하고 공장 가동률을 증가시킨 효과가 더 컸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매출액 증가를 경험한 소상공인들도 영업이익의 향상을 경험하지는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PB 매출로 생산 규모가 확대되더라도 경제적 실익이 보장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PB 판매로 인해 창출된 부가가치는 어떻게 배분되고 있을까요? PB는 광고, 마케팅, 물류비가 절감되어 제조기업의 영업이익과 유통기업의 유통마진이 늘어날 여지가 생깁니다. 대기업의 경우 이러한 상황이 잘 나타납니다. 하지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경우는 영업이익률은 줄고 유통마진율은 늘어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때 유통마진율의 증가폭은 대기업보다 크게 나타납니다.
만약 유통기업이 중소소상공기업과 PB를 기획할 때 더 많은 노력과 비용이 소요된다면 이러한 유통마진율의 증가는 그에 대한 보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NB의 특성을 약간 변형했거나 포장 형태만 바꾼 경우가 대부분이고 중소소상공 기업들이 이 경우에 88%를 차지하는 상황을 고려하면 유통마진율 증가 양상은 거래상 지위의 불균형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거래상 지위의 불균형은 유통업체의 불공정 거래 행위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조사 결과 PB 납품업체 309개사 중 30개사가 납품 단가 인하 요구, 포장 변경 비용 전가, 판촉 행사 비용 부담 등의 행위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PB상품 시장의 성장으로 기업형 유통업체의 이익은 증가했지만 제조업체의 이익은 변함이 없거나 감소한 경향이 있습니다. 거래상 지위의 불균형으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유통과 제조업계 동반 성장을 위해 공정거래 질서 확립에 무게를 둘 때입니다. 정부는 PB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하도급 거래 실태 조사를 수행할 때 경영정보 제공 요구 금지 조항의 위반 여부를 꼼꼼하게 살펴야 합니다. 아울러 대규모 유통업법 위반에 따른 처벌 수위를 강화하여 불공정 행위의 발생 가능성을 낮추어야 합니다. 한편 중소제조업체들은 해외 유통망 진출과 관련된 정부 지원 사업을 적극 활용해서 급성장하는 해외 PB 시장으로 진출해야 합니다. 해외 시장 진출은 국내 유통기업에 대한 거래 의존도를 낮춰서 장기적인 협상력 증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